진짜 오버하면은 회바만큼 편합니다, 이거. 와! 지금 보스 한 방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잼수트입니다. 오르테미스 2.0에서 가장 핫한 스킬, 저는 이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바로 덫입니다. 숲속이님 캐릭터는요, 화염구슬 덫을 메인으로 사용합니다. 요걸로 공적줄을 활용해서 번개사슬을 발동하는 세팅을 하셨거든요. 자, 덫 과연 어떤 스킬인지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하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덫 활성화라고 하는 게 toggle인데 이거를 켜고, 아, 범위까지 나오는구나. 그 다음에 타격의 문장을 켜고, 그리고 보호의 문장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자, 아, 오! 오, 깜짝이야. 뭐야 이거? 와! <laughs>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이거 뭐야? 잠깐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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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터지는데? 잠시만. 이거를 자, 이렇게 해놓을게. 여기다가 해놓은 다음에 이걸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아, 그러면 봐봐. 이게 지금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아, 그러네. 이게 지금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범위에 들어갔잖아요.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터지는 거야. 아, 자, 일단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덫 활성화라고 하는 거를 쓰면은 이 오라 반경에 있는 덫이 터지는 거네, 연쇄적으로. 와, 그리고 만약에 이걸 안 쓰면은, 자, 덫을 설치하고 시간이, 지금 여기 보면 쿨 타임이 돌고 있죠? 이게 여기까지 오면은 터지는 거네요, 시간초로. 와, 근데 이거 <laughs> 터지는 게 맵이 덮여버리네요. 와, 자, <clears throat> 지금 사용하고 계신 덫은 화염 구슬 덫인데 이게 지금 덫 설치수가 높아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거 보자. 덫 발사체 다중발사. 이걸로 덫 발사체 개수가 증가하고, 그리고 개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친구의 전설로 올려서 그런 것 같네요. 예, 전설로 올려서. 덫 발사체 다중발사라고 하는 건요, 발사체 개수가 증가하는 거고, 화염구슬 보시면은요, 터지면서 이렇게 발사체가 나가거든요. 그거에 대한 발사체가 증가하고, 그리고 덫피해 증폭, 이거 이제 합성룬이거든요. 덫피해 증폭, 덫 설치 속도 감소, 덫피해 증폭. 와. 그 다음에 덫 광역 효과, 이거는 덫 감지 범위가 증가하고 덫 피해가 증가하고 광역 범위 증가하고, 그 다음에 마력 폭풍, 게다가 연쇄까지 하셨으니까 와, 연쇄가 지속 피해, 연쇄로 간다. 샷건딜 때문인가요? 사냥의 효율 때문에 쓰시는 건가? 그리고 번개사슬 진리로 기운을 흡수하면서 마나 이슈 해결하고, 그 다음에 사륙전차에 이거 사륙 중첩 가는 그런 세팅이군요. 자, 좋습니다. 우선은 메커니즘 체크가 끝났기 때문에 바로 허수들 체크해 볼게요. 보스들 샷건, 샷건은 됩니다. 기본적으로 컨셉이 샷건이에요. 자, 9마리로 갑니다. 자, 와, 샷건들 들어가는 거 봐. 빨리 눌러도 돼? 아, 터질 때, 아, 이거네. 아, 이거다. 숙련이 돼야 되네. 이게 템포가 있어요, 템포가. 아, 이게 제가 엄청 그렇게 했네. 아, 이거 템포를 맞추기가 너무 어려운데? 와, 이게 잘 맞추면 연속으로 나가는데, 아, 이게 약간 주기를 맞추기가 어려워. <laughs> 요런 느낌. 약간 리듬 게임이야. 이거 리듬 게임인데? 냉기 쪽도 있긴 있어요. 냉기 덫도 있긴 한데, 이 화염이 기본적으로 그 뭐냐, 샷건 딜이야. <laughs> 이렇게 되네, 이렇게. 자, 그래서 한 마리로 좀 보여드리면, 다시 이게 터질 때 설치가 돼요. 터질 때 이렇게 하면 연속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 와, 미쳤죠? 그러니까 숙련도가 필요하네. 숙련도. 이렇게 되면 연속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봐봐봐.
아, 이렇게 되면은 2000만 DP까지 나올 수 있어. <laughs> 진짜 이거는 아, 스킬이 손 탄다는 게 이런 거구나. 와, 1600 넘어갔죠? 1700만? 이런 느낌? 손가락 타는 스킬이에요? <laughs> 미치겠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입니다. 예, 그래서 1700 손을 타지만 어쨌든 높게 나올 수도 있다. 자, 좋습니다. 요 상태로 사냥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1분 DPS physical에 영향받는 <laughs> 최초의 스킬. 그러네요. 피지컬을 요구하는 스킬이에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뭡니까? 이 DPS가 맵을 덮어버린다는 거야. 이게 이제 놀라운 거지. 자, 시련 도전 갈게요. 예. 시련 도전. 와, 뭐야 이거. 그냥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요? 자, 보스 한 방. 자, 보스 한 방. 자, 이렇게 돼서 가장 어렵게 가볼게요. 6tier 희귀 3. 자, 너무 기대된다. 첨탑! 와! 첨탑! 와, 첨탑 미쳐버릴 것 같다. 야, 브랜디님, 예, 첨탑 한번 가볼게요. 자, 그냥 설치하고 가면 돼. 너희님이 죽어있다. 이거 약간 영화네. 약간 범죄자가 이거 설치한 다음에 그냥 튀는 거. 너희님이 죽어있다, 야. 아, 이거 재밌는데? 아, 이거 손 안 타요. 이거 사냥 겁나 편해. 이거 사냥 편해요. 엄청 편해. 그냥 해놓은 다음에 튀면 돼. 이게 약간 여러분 그거 있잖아. 그거 뭐죠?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맹렬한 강타. 맹강 느낌인데 훨씬 편해요. 그냥 설치 방향 쪽으로 설치하면은 그쪽은 다 죽어있다고 보면 돼. 자, 벽에 붙어서 설치하고 터트리면, 잠깐만, 벽에서 이렇게 이렇게 벽 쪽에서 하면은 더 다단히 드네. 이렇게 벽 쪽에, 잠깐만, 이게 몇 개 설치돼 가는 거예요?
벽 쪽에다가 설치하면 이게 몇 개인지 모르겠네? 근데 이거 뭡니까? 이 화염의 색깔 보면은 다 겹쳐 있는 것 같긴 해요. 벽 쪽으로 이렇게 되면. 눈? 눈이 약간 눈복은 있긴 한데 그렇게 걸리적거리진 않아. 와, 근데 이거 진짜 사냥 편해요. 트리거 붙여요. 트리거 붙였어요. 지금 번개사슬 나가고 있어요. 번개사슬 나가고 있고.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아, 진짜 재밌어. 이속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캐릭터 이속만 빨리 해놓은 다음에 진짜 말 그대로 한 번씩만 클릭하면 되기 때문에 약간 오버하자면 회바만큼 편해요. 트리거로 눈보라 붙이면 얼음과 물에 진짜 오버하면은 회바만큼 편합니다 이거. 와! 지금 보스 한 방이었어요 여러분. 와, 재밌는데? 이거 만약에 연구해가지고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연구하면. 자, 여러분 봐봐. 저 이거 깨볼게. 자, 덱스 한번. 이거 그냥 순삭 날 것 같은데? 던지자마자 터지면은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이쪽 세팅이 안 돼 있어서 그런데 어쨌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덱스도 이런 느낌 되고요. 첨탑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첨탑. 자, 첨탑 갑니다. 트리거를 달아야 센 건 아니에요. 근데 일단은 본주님은 트리거를 달으셨어요. 이게 지금 새로운 스킬이고 이래가지고 아직은 그냥 실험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그냥 다 날려버린다. 자, 요런 느낌. <laughs> 진짜, 아, 진짜 대박 스킬 하나 나왔네요. 덫이 공격입니다. 예, 주문이 아니라 공격이네. 자, 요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범위 때문에 끝났다. 딜이 아니라 적들은 다 죽는데 범위, 적은 다 죽어. 예, 범위로 끝납니다. 적들 없어지는 거 봐. 여러분 괜찮죠? 적은 다 그냥 샷건으로 써져가지고 되게 잘 죽네. 자, 일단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아이템과 조디악 보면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 화염 피해 속도, 치명도, 치명타 피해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속도, 치명도, 치피, 적생, 공격 피해. 그 다음에 승부사의 아우라랑 대족장의 매드, 아프로스의 베일 착용하셨고요. 경갑에서는 화염 피해, 그 다음에 갑옷에서는 공격 피해 이렇게, 그리고 반지는 공격 치명도에서 원소 공격 치명도 치피인데요. 덫이 기본적으로 공격 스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거 사용하신 거고, 공치, 속도 치명도 치피, 화염 피해, 공격 치명도 치피, 신발은 이속, 아 이래서 속도가 느렸구나. 이동속도, 발사체 피해 이렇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카스토르의 축복, 원소 피해 30% 증폭하셨고, 공격 치명도, 원소 피해, 쌍수무기, 그 다음에 존재시, 미존재시 치피는 거의 없네요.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조디악은 공격 피해, 그리고 피해, 원소 피해, 바위에서 공피, 4번에서 공피, 광역 치명도 이런 거 하셨고요. 그 다음에 5번에서는 이슬 쪽 찍으셨고, 그 다음에 6번에서 네메라, 그리고 숨결에서 화염 관통, 7번에서는 향기에서 광역 범위와 치명타 시 피해, 그 다음에 구더기에서 발사체 광역 피해, 라이아에서는 쌍수무기 이렇게 찍으셨고요. 그리고 양치기 찍으셨고, 9번에서는 화염 피해 쪽 찍으셨고요. 그 다음에 전문화는 망치 쪽이고요. 공격에서 광역 피해 증폭이랑 타격 피해 증폭, 그리고 예리함과 타격 피해 증폭, 불꽃에서 광폭, 물리 피해 증폭, 광역 피해 증폭, 아 피해 증폭, 예. 자, 그 다음에 링크룬 세팅 다시 한번 조명해보면, 화염구슬 덫에다가 덫 광역 효과, 덫 발사체 다중발사, 마력폭풍, 덫 피해 증폭, 연쇄 이렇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번개사는 진리, 마력폭풍, 기운 적출, 마나 저장, 사력 적장. 아, 그래서 이 마나 저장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네요. 마나 전환을 안 쓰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셨구나.
그 다음에 이거를 쓰면 덧 피해가 증가하네. 덫 활성화도 무조건 필요하네요. 단순하게 덫을 활성화시키는 용도뿐만 아니라 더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요것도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특이한 건 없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잼스였고요. 너무너무 귀한 세팅 테스트할 기회를 주신 우리 숲속이님 감사합니다. 잼바!